아, 비행기가 저 멀리 떠나가고 있네요. 이제 이십오 년도 이제 팔월 이일입니다. 팔월 이일. 예, 아, 참, 이렇게 달이 떠 있는, 네, 이십오 년도 이백십사 일째 되는 날. 멋진 석양. 아, 여기 구름들이 너무 예뻐요. 완전 갈대. 아, 갈대. 음. 비행기도 자주 날아다니네요, 이 동네. 음. 아, 따야. 하늘 좀 보세요. 구름. 오늘 하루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. 토요일 날, 예, 팔월 이일 토요일 날 날씨가 좀 저녁에 쌀, 아주 선선해졌습니다. 나름대로. 네, 감사합니다. 음.